자가 진단 링크가 담긴 문자 메시지를 한번 전송합니다. 받으시게 될 문자의 내용은 다음과 동일합니다. 우리 학년의 경우 등교일이 유월 삼일이기 때문에 일주일 전인 오월 이십팔일 목요일부터 매일 자가진단을 해주셔야 합니다. 문자의 내용을 살펴보며 자가진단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참여 방법이라는 제목 아래에 있는 긴 주소를 누르시면 별도의 인증 없이 바로 자가진단이 가능합니다. 다음과 같은 자가진단 사이트가 바로 연결되어 문항에 응답하실 수 있습니다. 여섯 가지의 모든 문항에 응답하시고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가진단이 완료됩니다. 설문 응답 결과에 따라 다음과 같은 안내가 표시됩니다. 의심 증상이 없는 경우 등교가 가능하다는 안내문이 표시됩니다. 이 경우 학교로 등교를 하면 됩니다. 의심 증상이 있거나 학교 등교에 어려움이 있는 자가진단 결과가 나오면 등교 중지 안내문이 표시됩니다. 이 경우에 등교하지 않도록 협조해주시고 담임교사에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등교하지 않아도 학교에서는 출석으로 인정합니다. 바로 참여 방법으로 응답에 참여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는 아래 부분의 직접 접속 방법을 이용하여 응답이 가능합니다. 직접 접속 방법의 주소를 입력하게 되면 본인 인증을 한 뒤 응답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에는 각 학생마다 부여되는 인증번호가 필요합니다. 여기서와 같이 인증번호는 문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직접 접속 방법의 주소로 들어가면 이러한 화면이 나타납니다. 문자에 포함되어 있는 인증번호를 입력하거나 학생이 학교와 생년월일을 이용하여 인증 후 자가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맨 처음 소개한 바로 참여 방법은 인증 없이 바로 각 학생별 페이지로 이동하기 때문에 간편하고 소요시간이 짧습니다. 이 문자 메시지는 매일 아침 전송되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 전송된 문자 메시지를 지우지 않고 매일 응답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혹시나 부득이하게 문자가 삭제되거나 인증번호를 찾을 수 없는 경우에는 담임교사에게 문의 부탁드립니다. 매일 등교 전 반드시 학생 자가진단 실시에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